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날 하루하루 맞이하여 주의 뜻 이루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살아있다는 것의 소중함. 정말 어려운 상태에서 생명의 유지와 건강을 위해 간구하는 성도들을 봅니다. 손과 발, 몸의 각 장기와 기관이 성해지면, 어떻게 해서 눈이 떠져 사물이 식별되면, 정신을 가다듬어 판단할 수 있다면 내 모든 것을 다해 주님께 헌신하며 살리라 간구하는 성도들을 봅니다. 지치고 지친 삶에 쫓겨 정상적인 하늘을 봄과 생활의 기본만을 이룰 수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주를 위해 살고 싶다고 애간장 트는 성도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눈물과 애절한 간청의 소리가 보이고 들립니다. 이러한 생각들을 하면 가끔 우리는 너무 어리석은 삶을 산다 생각됩니다. 또한 그러한 것은 죄악이 아닌가 하는 마음도 듭니다. 멀쩡히 움직일 수 있고 최소한이 아니라 최대한 원하는 몸짓을 할 수 있고 비록 겉보기라도 그럴듯한 제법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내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못하고 오히려 불만과 엉뚱한 일에 삶을 소모하는 경우를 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고 그렇게 큰 은총을 주시지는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하루하루 한순간 한순간 한 호흡 한 호흡이 너무 소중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숨 몰아쉬는 분들을 볼 때, 통증에 고통스러워하는 이들을 볼 때, 삶의 쫓김에 불안해하는 가여운 인생들을 볼 때, 평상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다시 생각해 봅니다. 육신적 갇힘과 건강의 갇힘과 마음의 갇힘 없이 마음 먹으면 어떤 행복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생각합니다. 마음에 원하는 것을 이룬다, 이루지 못한다 하는 것은 또 한풀 꺾어서 비교해 보면 아무것도 아닌 그저 작은 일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커 보이는 삶의 차이가 기본적인 삶의 생존적 사항에 견주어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님을 수시로 느낍니다. 결국 삶의 모든 일은 범사에 감사할 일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수많은 시간들을 불만과 고통의 토로 속에 지냈는지 부끄럽습니다. 누린 것은 은혜뿐이요 뱉은 것은 불만과 불평과 누추한 말뿐이었으니 살아서 숨쉬고 있음이 얼마나 큰 은총이며 감격이며 사명인지 새롭게 생각하며 우리는 오늘 하루를 열고 진행하고 닫아야 합니다. 호흡할 수 있는 기회 주신 것은 분명한 은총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호흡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회 주신 것입니다. 힘내서 그 기회를 아름답게 이루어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우리 날 지내시고 하나님 바라보시고 힘내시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